유시민 의원 나오셔서 찬성 토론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열린우리당 유시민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한칠레 FTA의 경제적 효과와 또 이 비준동의의 불가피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우리가 만든 것을 쓰면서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과, 배, 포도에서 핸드폰, 자동차, 신발에 이르기까지 다 우리 기업과 우리 농가에서 생산한 것만으로 우리가 살 수 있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다른 나라 사람들이 도대체 무엇으로 우리의 물건을 사주겠습니까? 여기 있는 어떤 의원들도 우리 농촌이 살아야 한다는 것, 농민들이 살아야 한다는 것을 부인하는 분은 계시지 않으리라고 믿습니다. 이 한칠레 FTA로 인해서 분명히 얻는 사람과 잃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상식에 비추어 보면 얻는 사람이 얻는 것의 총량이 잃는 사람이 잃는 것의 총량을 초과한다는 것이 우리의 상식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얻는 자의 얻는 것, 잃는 자의 잃는 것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취하며 전체적으로 국가가 이익을 얻는 가운데에서 손실을 감수해야 하는 농민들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얼마만큼 보상할 것인가 하는 문제이지, 이 국제화, 개방화, 세계화의 시대에 모든 것을 우리 스스로 우리 손으로 생산한 것만으로 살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칠레는 곡물을 수입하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곡물 분야에는 별 영향이 없습니다. 축산물도 칠레의 경우에는 국제 경쟁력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또 일부 수입한다 하더라도 이미 우리가 다른 나라에서 수입하고 있는 것을 부분적으로 대체할 뿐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수준은 아닙니다.
다만 칠레의 과수산업은 우리 존경하는 추미애 의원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주로 과수 분야에서 우리 농민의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칠레에선 포도의 경쟁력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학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않을 경우 FTA를 맞이해서 많은 피해를 입게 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아무 대책이 없을 경우에는 첫 해에는 약 104억 원, 10년 후에는 1039억 원, 향후 10년간 총 누적 피해 규모가 약 5,860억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는 이렇게 예견되는 피해에 대해서, 우리 농가의 피해에 대해서 정부가 어떠한 대책을 지금까지 수립해왔고 또 수립하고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요. 정부는 향후 10년간 발생할 누적 피해액 약 5,860억 원에 대비해서 향후 7년간 FTA 기금 8천억 원과 지방비 2천억 원 등 1조 원 규모의 지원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 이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현재 FTA 이행 특별법을 제출하여 국회에서 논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 농림해양수산위는 법안을 수정해서 FTA 지원기금 규모를 1조 2천억 원으로 늘릴 계획으로 있고, 또 이 지금 세우고 있는 지원 대책은 과원의 규모 확대, 생산성 향상에 중점을 두고 수입 증가로 국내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경영 안정을 위한 직접 지불 제도까지 함께 실시하는 것을 제도화하고 있습니다. 농업과 농촌 종합대책과 관련해서 정부는 향후 예견되는 DDA 협상 등 불가피한 개방 추세에 대비해서 지난해 1월 11일 119조 원의 중장기 농업농촌 투용자 계획을 이미 발표한 바 있고, 또 향후 10년간 우리 농업의 청사진이 될 세부적인 농어촌, 농촌 종합대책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119조 원의 투용자 계획은 과거 92년부터 2002년까지 10년간 투자되었던 62조 원의 2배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이 정도면 농촌과 농업을 지키고 가꾸어 나가겠다는 정부의 의지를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해석합니다. 이 중에 2008년까지 지원할 51조 원은 이미 국가재정 운용계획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농촌을 살기 좋은 공간으로 만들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또 복지 향상과 지역 개발에 투입되는 예산도 크게 늘렸습니다. 또 융자가 농가부채를 증가시키는 원인이 되었던 점을 감안해서 과거보다는 융자 비율을 줄여서 전체 25%가 융자이고 나머지 75%는 보조금으로 지급하도록 해놓았습니다. 정부만 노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회도 지난 시기 많은 노력을 해왔지 않습니까?
작년 말 우리 국회는 예산 심의 과정에서 FTA 기금을 1,000억 원에서 1,600억 원으로 증액했습니다. 또 부채 대책에 3,441억 원을 증액했고 농림 부문 예산만 이렇게 해서 5,701억 원이 증액한 것입니다. 이는 정부 전체 예산 증액분 8천억 원의 70%를 넘는 금액으로 이 SOC 등 다른 여러 분야의 예산이 절실한 사업이 많이 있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정부와 국회가 농림 부분의 예산을 집중 증액한 것은 우리 모두가 FTA, 한칠 FTA에 대비한 농어촌 대책을 함께 힘을 모아서 세우는데 합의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정부는 농어촌 부채 대책을 위해서 3,441억 원을 증액해서 농가 부채 부담을 경감시켰는데, 이 상호금융 대체자금과 농업경영개선자금의 금리를 6.5에서 3%로 인하했고, 또 신규 정책자금의 금리는 4%에서 3%로 인하하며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 출연금을 978억 원 늘려서 농민들이 담보 없이도 대출을 좀 더 자유롭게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부채 대책이 시행될 경우에 지원 대상 농가는 정책자금 이자 인하 38만 원, 상호금융대체자금 이자 인하로 50만 원, 농업경영개선자금 이자 인하로 약 141만 원 정도의 혜택을 받게 될 것으로 봅니다. 지난 1월 8일 한칠 FTA 비준이 무산된 이후에 국회는 정부와 협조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이외에도 FTA 기금 출연금을 1,600억 원에서 5천억 원으로 증액했습니다. 또 FTA 기금 그렇게 해서 1조 2천억 원을 조기 조성할 수 있도록 했고, 상호금융 대체자금의 금리 인하 혜택을 보기 위해서 대출금의 10%를 먼저 상환하도록 한 조건도 폐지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대책이 다 충분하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한칠 내 FTA 비준안과 연계된 부채경감법, FTA 이행 특별법, 삶의 질 향상과 관련된 법률들의 처리가 지연되면 이와 관련한 농림부문 예산 5,539억 원은 예비비로 편성되어 있는 관계로 법안이 통과될 때까지는 집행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한 농가들의 실질적인 피해가 이미 발생하고 있으며, 만약 법안 통과를 계속 늦출 경우 피해는 점점 늘어나게 되어서 자칫 예비비로 편성해둔 5,539억 원의 예산이 다른 용도로 쓰이거나 집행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된다면 당초 농업과 농촌에 지원하고자 했던 예산이 대부분 사장되는 매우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농촌과 농업에 애정이 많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 농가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는 채무 부담을 줄여주고 장기간에 걸쳐 약속한 각종 지원 대책을 하루속히 시행하여 개방에 대비해 나가는 것입니다. 많은 농업인들이 국회의 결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농업에 직접 종사하지 않는 국민들도 농업 지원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이미 공감하고 있으며 국가 전체의 경제 문제와 농업, 농촌 문제를 조화롭게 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까 추미애 의원님께서 칠레도 뉴질랜드와의 FTA를 폐지한 사례가 있다고 말씀하셨지만 이것은 우리가 따라 배울 만한 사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자리에 많이 안 계십니다만 민주당 동료 의원들께 호소합니다. 한칠레 FTA는 아시는 것처럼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1998년 11월 APEC 양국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뒤에 무려 6차례의 협상을 거쳐서 2003년 2월 15일 퇴임 직전 지난 정부가 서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한칠레 FTA를 추진하던 당시 민주당은 집권당이었습니다. 과거 집권당이던 시절 정부가 추진해왔던 이 한칠레 FTA 비준안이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당시 집권당이던 민주당 동료 의원들의 손에 의해서 부결되는 사태가 생긴다면 이는 매우 불합리한 사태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들어보시죠. 예. 그래서 좀 책임성 있게 그렇게 좀 발언은 제가 하고 있습니다. 들으세요. 발언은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나라당 의원님들께도 부탁드립니다. 자유무역론이라는 것은 원래 보수의 가치입니다. 지금 한나라당은 합리적인 보수정당을 표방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향후 7년간 FTA 기금 8천억 원과 지방비 2천억 원 등 1조 원 규모의 지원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 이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현재 FTA 이행 특별법을 제출하여 국회에서 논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 농림해양수산위는 법안을 수정해서 FTA 지원기금 규모를 1조 2천억 원으로 늘릴 계획으로 있고, 또 이 지금 세우고 있는 지원 대책은 과원의 규모 확대, 생산성 향상에 중점을 두고 수입 증가로 국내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경영 안정을 위한 직접 지불 제도까지 함께 실시하는 것을 제도화하고 있습니다.
농업과 농촌 종합대책과 관련해서 정부는 향후 예견되는 DDA 협상 등 불가피한 개방 추세에 대비해서 지난해 1월 11일 119조 잃는 자의 잃는 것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취하며 전체적으로 국가가 이익을 얻는 가운데에서 손실을 감수해야 하는 농민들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얼마만큼 보상할 것인가 하는 문제이지, 이 국제화, 개방화, 세계화의 시대에 모든 것을 우리 스스로 우리 손으로 생산한 것만으로 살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칠레는 곡물을 수입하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곡물 분야에는 별 영향이 없습니다. 축산물도 칠레의 경우에는 국제 경쟁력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또 일부 수입한다 하더라도 이미 우리가 다른 나라에서 수입하고 있는 것을 부분적으로 대체할 뿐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수준은 아닙니다. 다만 칠레의 과수산업은 우리 존경하는 추미애 의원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주로 과수 분야에서 우리 농민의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칠레에선 포도의 경쟁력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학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않을 경우 FTA를 맞이해서 많은 피해를 입게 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아무 대책이 없을 경우에는 첫 해에는 약 104억 원, 10년 후에는 1039억 원, 향후 10년간 총 누적 피해 규모가 약 5,860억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는 이렇게 예견되는 피해에 대해서, 우리 농가의 피해에 대해서 정부가 어떠한 대책을 지금까지 수립해왔고 또 수립하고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요. 정부는 향후 10년간 발생할 누적 피해액 약 5,860억 원에 대비.
유시민 의원 나오셔서 찬성 토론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열린우리당 유시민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한칠레 FTA의 경제적 효과와 또 이 비준동의의 불가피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우리가 만든 것을 쓰면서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과, 배, 포도에서 핸드폰, 자동차, 신발에 이르기까지 다 우리 기업과 우리 농가에서 생산한 것만으로 우리가 살 수 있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다른 나라 사람들이 도대체 무엇으로 우리의 물건을 사주겠습니까? 여기 있는 어떤 의원들도 우리 농촌이 살아야 한다는 것, 농민들이 살아야 한다는 것을 부인하는 분은 계시지 않으리라고 믿습니다. 이 한칠레 FTA로 인해서 분명히 얻는 사람과 잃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상식에 비추어 보면 얻는 사람이 얻는 것의 총량이 잃는 사람이 잃는 것의 총량을 초과한다는 것이 우리의 상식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얻는 자의 얻는 것,